모세가 요단을 건너지 못하다. 신명기 3장 23절에서 29절. 모세는 아름다운 땅 가나안에 들어가기를 간절히 원하였다. 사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부터 이곳 가나안 근처까지 인도한 지도자로서 누구보다도 가나안에 들어갈 자격이 있는 자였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모세가 가나안에 들어가는 것을 허용치 않으셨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를 간절히 요구하는 모세에게 하나님께서는 그만해도 족하니 이 일로 다시는 내게 말하지 말라 26절고 하였으며 또한 네 눈으로 그 땅 가나안을 보기만 하라고 말씀하셨다. 사도 바울은 육체의 가시, 질병 즉 사탄의 사자가 떠나게 해달라고 간절히 3번이나 간구하였을 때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한 주님의 음성을 들었다. 이처럼 성도들의 삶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이미 만족한 상태를 이루고 있음을 깨달아야 한다. 단지 육체의 욕심을 따라 썩어질 것을 구하는 우리의 기도나 욕망은 주님께 서주시는 은혜에 만족하지 못하고 불평하며 원망하는 것과 같은 행위이다. 우리를 위해 독생자를 보내주시고 또한 그를 죽는 데까지 내어주신 하나님의 측량할 수 없는 사랑에 대하여 성도들은 단지 감사할 의무와 조건만이 있을 뿐이다. 모세가 비스가산에 올라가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한 가나안 땅을 바라다 보았으니 그는 참으로 무한한 감회와 감동을 맛보았을 것이다. 이곳은 요단 강과 서부 가나안 지역뿐만 아니라 저 멀리 헤브론 산까지도 희미하게 보이는 곳이다. 이처럼 우리도 믿음의 정상에 서서 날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우리의 더 나은 본향, 곧 새 하늘과 새 땅을 사모하자. 모세가 죽음이 임박한 때 즉 B.C. 1406년경에 하나님께선 모세에게 여호수아를 후계자로 세우도록 지시하였다. 이에 모세는 제사장과 모든 백성들 앞에서 여호수아에게 안수하여 그를 자기의 뒤를 잇는 백성들의 지도자로 세웠다. 모세가 험난한 세월을 보내며 가시밭길을 개간하여 씨를 뿌리고 열매가 맺도록 한 자라면 여호수아는 이제 그 열매를 거두는 자로 비유될 수 있다. 그리고 가나안 입국의 영광스러운 사명을 눈앞에 두고 아직 그 일을 충분히 수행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후계자 여호수아에게 그 일을 넘겨주는 모세의 위대한 지도자상은 하나님의 종들에게 깊은 감명과 교훈을 안겨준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결코 한 사람에게만 당신의 사명을 맡겨주시지 않는다.